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돼서 진심으로 기쁘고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다 새로운 신앙의 자리로 나가면 좋겠습니다. 어, 이 세상에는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제가 목회자로서 봤을 때 그 역할을 다하는 교회는 많지 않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광천교회, 맑은샘 광천교회가 이 시대 모든 교회들의 이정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 그렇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저는 우상숭배에 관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서 시인은 백성들이 호렙산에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경배하고 자기들의 영광이신 하나님을 소의 형상으로 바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상숭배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개들 생각하면 우상숭배는 금붙이, 돌붙이, 나무 쪼가리 짜게 이렇게 다듬어서 거기 절하는 것을 우리가 우상숭배라고 대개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도 옛날에는 그렇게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목회를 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고 신학 공부를 해보니 좀 솔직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상숭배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배경이 되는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모세는 어찌 됐는지 알 수 없으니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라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짧은 구절 안에 우상숭배의 모든 요소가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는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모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냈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서 인도하셨는데 그 표현부터가 잘못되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상숭배의 가장 두드러진 첫 번째 특징은 거짓입니다.
진실이 아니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 본문 가운데서 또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인도할 뭘 만들자 그랬죠? 신을 만들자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을 인간이 만드는 겁니까? 우상은 인간이 만들 수 있습니다. 나무, 나무를 다듬어서 금을 다듬어서 뭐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지만 어떻게 우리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만들겠다는, 신을 만들겠다는 그 발상 자체가 아주 교만하기 이를 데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우상숭배의 두 번째 특징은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거꾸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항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우리 인간들이 되지 못하게 되바라지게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는 교만함에 빠질 때 그 성도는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또 하나 여기 세 번씩이나 강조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 우리, 우리라는 말입니다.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모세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고 그랬습니다. 이 우리를 강조함으로써 사람의 필요를 강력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필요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동시에 하나님의 자리는 지워버리고 인간의 자리를 더 세우려는 이러한 모습들, 그 마음속에 담겨진 탐욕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아까 읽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에 나타난 그러한 우상숭배의 특징은 거짓과 교만과 탐욕이라는 것을 우리는 솔직하게 고백을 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거짓이 오면은, 내 마음속에 교만이 찾아오면은, 내 마음속에 탐욕이 찾아오면은 우리는 그것을 강력하게 하나님 앞에서 다 끊어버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다 빨려 들어가서 나도 죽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죽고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출애굽을 하게 되었는지 여러분과 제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물론 아는 것처럼 출애굽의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표면적인 이유는 그들이 애굽에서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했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신음소리를 듣고 응답하셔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을 이끌어내셨죠. 그러나 우리가 좀 더 근본적인 이유는 모세가 애굽 왕 바로에게 한 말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바로가 모세에게 묻습니다. 너 왜 출애굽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했더니 모세가 하는 말이 우리가 광야길로 사흘쯤 나가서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 하니 허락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명분의 더 근본적인 명분, 실질적인 명분은 하나님께 제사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런 것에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그들이 제사하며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그런 백성으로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출애굽이 쉬운 것입니까? 남의 나라 노예살이나 하는 그런 민족 주제에 자기들 스스로가 뭘 봐도 거기서 해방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보셔서 거기서 이끌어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만을 경배하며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들을 그렇게 즐겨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고 홍해를 건너야만 되는데 어떻게 건넙니까? 무슨 수로 건넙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지팡이를 내었을 때에 홍해가 뭐처럼 갈라졌다 그랬죠? 육지처럼 갈라져서 그들이 아주 편하게 걸어갈 수 있다 그랬어요. 뿐만 아닙니다. 죽음의 땅 광야를 어떻게 지나갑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을 광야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갈 때에 하나님의 도움 없이 어떻게 갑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살아갈 때 그들은 광야를 지날 수가 있던 것이고요. 그뿐입니까? 가나안 땅은 어떻게 들어가고요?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칠족속, 철기 문화를 소유한 칠족속들이 강력하게 버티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저지난주에 우리 김현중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것들을 다 여리고를 다 부숴버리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나안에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가나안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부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됩니까? 예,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마음을 다 모아서 그분을 경배해야 됩니까? 우리는 출애굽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홍해를 건너야 됩니다. 우리는 광야, 죽음의 광야를 건너야 되고, 우리는 더 나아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비록 다 정복되지는 않았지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터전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 남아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 성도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예배한다 그러니까요, 오늘 전부 다 멋있게 이렇게 잘 차려입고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만은 주일 예배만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기 위해서는 한 주간의 삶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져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내 마음대로 살다가 내 생각대로 살다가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저처럼 주일날 교회 와서 목사니까 설교 그럴듯하게 하고 성도니까 깨끗하게 차려입고 와서 그저 남 봤을 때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지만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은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한 주간의 삶의 예배가 전제되지 않는 그런 예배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그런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는 예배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한 주간의 삶의 예배를 돌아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삶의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뭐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한 주간의 삶의 예배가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 주일날, 거룩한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양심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에 나와 있습니다마는 예배 드리기 전에 형제와 뭐 이렇게 잘못된 것이면 다 뭐하라 했습니까? 사화하고 와서 예배 드리라 했어요. 아, 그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의 삶의 예배를 어떻게 드리냐에 따라서 우리는 주일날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힘을 얻어서 한 주간의 삶을 또 예배하는 삶으로 끌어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또 한 걸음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사랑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유, 이 목사 그냥 사랑하면 되지, 이렇게 여러분 말하기 쉬워요. 그러나 부부간의 사랑, 부모 자식 간의 사랑, 형제 간의 사랑, 이 사랑을 보면은 좀 구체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무뚝뚝하게 사랑해 말만 하고 실제 삶에 가서는 하나도 사랑하는 모습이 없으면 그 진짜 사랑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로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때 그 사랑하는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제가 깊이 묵상해 보니 옳은 일과 선한 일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그냥 옹냐옹냐. 저도 삼남매를 두었는데요. 막내가 아들입니다. 근데 아들만 좋아하는 듯 했더니 딸들이 난리가 났어요. 예. 아빠는 아들만 좋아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을 할 때에 제 자식이 있으면은 그냥 무조건 잘못해도 잘한다, 그냥 뭐 덮어놓고 잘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식이 잘못하면 잘못했을 때는 야단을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진짜 사랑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도로 살아가면서 사랑을 나누는 모습도 그렇습니다. 성도 지체끼리 사랑을 나눌 때도 내가 옳은 일을 통해서 선한 일을 통해서 사랑을 나누도록 그렇게 여러분과 제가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옳은 일과 선한 일을 하다 보면은 우리는 저절로 사랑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들 말고요, 저 어떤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그 옳고 선한 일 하면은 어, 매우 그, 그걸 꺼려합니다. 왜 그러냐? 제일 첫 번째는 손해보고, 두 번째는 불편하고, 세 번째는 귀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옳은 일 하면은 뭐 내가 이루려는 거 하나도 이룰 수가 없잖아. 나만 선한 일 하다가 바보가 돼. 여러분, 끝까지 여러분들이 옳은 일과 선한 일에 승부를 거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모습이고 예배하는 예배자로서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옳고 선한 일을 하는 것이 손해보고 불편하고 귀찮다 그래서 그것을 외면한 그 자리에, 그 자리가 비어 있습니까? 나의 탐욕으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합니다. 나의 탐욕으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우상숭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구체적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이 땅에 살 때 성도로서 옳은 일과 선한 일에 승부를 걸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내고 성도와 함께 살아내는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그런데 우상숭배의 탐욕에 빠질 때 나타나는 현상이 있습니다. 전조현상이 있는데 그 마음에 드려진 탐욕 때문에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참지를 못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 이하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더디 내려오자 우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의 탐욕은 하나님을 기다리기가 싫어서 우상을 만들어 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아이, 그거 언제까지 기다려? 그거 언제까지 참아야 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우상을 만들어 버린, 하나님 앞에서 우상숭배, 그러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보다도 자기들에게 필요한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기다리기보다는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제가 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소 때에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아는 하나님은 지식적으로 아는 하나님, 관습적으로 하는 하나님, 그냥 늘 생각만 하는 그런 하나님이었어요. 그들의 삶에 직접 와서 역사하시며 내가 그것을 통치를 받아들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실생활과 아무 상관이 없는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가 마치 미국 대통령 바이든을 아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저는 평소 때에 얼마나 하나님을 인식하며 알고 있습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부할 때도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평소 실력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보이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나의 실생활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이는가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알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저도 목사지만은 어떨 때는 평신도님들보다 못한 그런 모습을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제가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이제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또 지역 공동체에서, 지역사회에서 하나님을 인식하다 보니까, 하나님을 알고 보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대하는 것을 소홀하게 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평소 때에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면 어디에 빠질까요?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입니다. 평소 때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아야 됩니다. 언제든지 만날 수 있고 언제든지 그분과 교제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광천교회, 맑은샘 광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근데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형식적으로만 알려고 애를 씁니다. 주일날 예배당 안에서 만나면 그만이야. 예배할 때나 찬송할 때나 기도할 때나 성경 볼 때 만나면 그만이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알아야 됩니다. 남이 안 보는 데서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인가?
나도 또 사람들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성도 사이에는 언약이 맺어져 있습니다. 약속이죠. 그런데 여러분, 약속이라는 것이 기다리지 않고서는, 참지 않고서는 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까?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으니 그 약속을 진득하게 믿고 여러분과 제가 참고 기다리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우상이 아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하는 진짜 선물이 여러분에게 내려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선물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선물을 받으면 변함도 없고 쇠함도 없고 다함도 없습니다. 여기 살든지 하나님 앞에 가든지 유익한 선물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 살 때는 받았다고 좋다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갔더니 너 왜 그런 거 가지고 있어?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여러분 어떡하겠습니까? 저도 한 지난 오 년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는데 뭐 개인적으로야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다 하고 싶었지만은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려주세요. 또 제가 나이도 좀 있다 보니까 아유 하나님 이제 <laughs> 힘도 좀 딸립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또 견딜 만한 일들을 허락해 주셔서 지금은 그 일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상숭배를 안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도 여기도 계시고 저기도 계시고 하나님 눈 뜨고 계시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나쁜 일 하지 말아야지. 옳은 일, 선한 일 해야지. 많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일 해야지. 이런 성도가 되었을 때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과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으니 여러분 참으시기 바랍니다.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 가장 필요한 것들로 여러분에게 분명히 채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자들에게도 나타난다는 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 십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더디 내려오자 송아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절했습니다. 호렙산 아래서 그랬습니다. 여러분, 호렙산이 어떤 곳입니까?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았죠? 십계명을 받은 곳입니다. 뿐만 아니고 호렙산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모세를 사명자로 이끌어낸 곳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상한 짓을 하기 시작했어요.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거기에다가 절을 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다음에 자유가 왔습니다. 그리고 삶의 여유가 생겼어요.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도 점점 많아져서 강성하게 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비록 광야를 지나고 있었지만은 그들은 자기들 스스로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자만하게 되었던 그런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출애굽의 기적과 홍해의 기적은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자기들이 잘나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불편해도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조금만 손해를 봐도 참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들의 탐욕을 채우기에 급급했습니다. 그 욕망을 채우고자 하나님을 지워버리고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한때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위기를 탈출했던 것이 그들에게는 자만함이 되고 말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일은 오늘날 믿는다는 자들에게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 세상은 힘들지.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필요만 자꾸 극대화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인간이 그렇게 좋아하는 큰 거, 많은 거, 높은 것만 보이면은 하나님은 싹 지워버립니다. 교인과 교회들에게도 크고 많고 높은 것들은 언제든지 우상숭배가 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큰 거 좋아하지 마세요. 너무 많은 거 좋아하지 마세요. 너무 높은 거 좋아하지 마세요. 지가 하나님 돼버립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점을 잘 알고 하나님 앞에서 늘 하나님이 겸손, 예수님이 주님이 겸손하라 그랬잖아요. 겸손하게 살아야 됩니다. 겸손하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높은 거, 큰 거, 많은 거 좋아하는 현상들이 얼마나 위험한 것입니까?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깊이 깊이 돌아보는 성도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우상숭배고, 자기 몸뚱아리 좀 편해보겠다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 욕망을 채우려고 우상 삼는다? 잠시 만족하고 즐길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그 앞에 다가오는 일들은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은 만족하고 지금은 즐기고 있겠지만은 나중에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묵상을 정리를 해봅니다. 우리는 우상을 뭘 만들고 깎아서 거기다 절하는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상은 바로 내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 다르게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여러분 마음속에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다 보면은 우상숭배를 할 겨를이 없습니다. 우상숭배를 할 겨를이 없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고 하나님과 함께 광야를 지나고 홍해를 지나고 이렇게 했습니다마는 그들은 여전히 우상을 만들고 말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자기가 잘나서 한 줄 알아요. 내가 잘나서 출애굽했고 내가 잘나서 홍해를 건넜는데 내가 잘나서 광야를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왜, 왜 그래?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아무리 교회 안에 있어도 아무리 내가 목사라고 하더라도 그 우상을 여전히 키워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모든 것이 뭐라고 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나에게 기쁜 일이 있고 뭐 대단한 일이고 굉장한 일을 했어도 이게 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세요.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의 능력으로 착각하면 교회나 교인들에게도 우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하나님만 절대 섬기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베풀 만한 자비를 베푸시며 감당할 수 없는 큰 은혜를 여러분과 저에게 분명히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